네, 안녕하세요. 이천이십사 년 유월 십구일 수요일이고요. 음, 이 뒤에 지금 짐이 보이시나요? <laughs> 이게 뭐야? 아, 아, 지금 생각해도 어이가 없네. 원래는 아침 여덟 시 오 분에 인천에서 하노이, 그러니까 베트남으로 떠나야 되는데 항공권 이름을, 영문 이름을 잘못 기재했어요. 그거를 딱 티켓팅 할 때 확인을 했는데 그 이름을 수정을 하지 않으면 어, 비행기를 탈 수가 없대요. 음, 그런 걸 예전에 알았죠. 근데 뭐 그냥 늘 자주 가던 여행이니까 방심을 한 거예요. 그래서 허겁지겁 비행기, 다음 비행기를, 그 비행기를 어떻게든 타보려고 했는데 못 탔어요. 그래서 다음 비행기를 했더니 오후 여섯 시 비행기가 있네요. 그러면은 한 열 시간 동안 공항에서 뭐 하지 하다가 종로로 나왔어요. 여기에서 가장 제가 좋아하는 한 끼를 먹겠습니다. 네, 뭐 무슨 나쁜 일이 생겼을 때는 당연히 뭐 정말 너무 절망스럽고 수치스럽고 이런데 그런 순간도 느껴야죠. 하지만 제가 항상 주장하는 게 있잖아요. 같은 순간을 겪었을 때 그 중에서는 가장 행복해야 한다. 네, 비행기를 놓친 사람 중에서는 제일 열심히 행복해 보겠습니다. 그래서 이런 것들이 좋은 훈련이라고 생각해요. 우리는 항상 좋을 수만 없고 불행한 순간이나 사고가 온단 말이에요. 그럼 그 순간에 가장 영양가 있게 그 순간도 즐길 거리들을 즐, 백 퍼센트 즐기는 건 불가능해요. 하지만 그 안에서 즐길 것들은 있을 겁니다. 네, 행복의 어떤 사금, 그 금이라는 게 모래나 흙에서 막 이렇게 해가지고선 정말 조그만 양의 금들을 모아서 모아서 결국엔 그게 금반지가 되고 목걸이가 되는 거예요. 네, 이 순간에도 분명히 캐낼 수 있는 행복이 있다고 믿습니다. 그래서 저는 오늘 열심히 또 여기까지 와서 굳이 인천에서 네, 맛있는 걸 먹겠습니다. 이미 좋은 하루라고 할게요. 네, 저는 행복의 방식을 찾았으니까요. 이미 좋은 하루입니다.